예장합동 소속 장로들로 구성된 합동전국장로회연합회가 제이 회 회원부부 수련회를 개최하여 영적 충전과 쉼의 기회를 갖고 재도약을 다짐했습니다. 합동 전장연은 십팔 일 오후 세 시 강원도 양양 오색 그린야드에서 이박 삼 일간의 수련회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일부 개회 예배는 회장 이광복 장로의 사회로 시작하여 부총무 김미열 장로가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는 주제를 제창했습니다. 이어 고문 유성고 장로의 기도, 서기 박용수 장로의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 성경 봉독, 홀리 장로 찬양단의 찬양 후 수도중앙교회 장대영 목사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장 목사는 위기를 기회로라는 주제의 설교에서 국가나 교회 그리고 가정에 항상 위기가 있다며 현재 우리 국가는 평화를 위한 회담을 진행하고 있지만 위기에 직면했고 교회도 여러 면에서 위기에 직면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지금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면에서 물 없는 고통처럼 위기의 시대를 맞고 있지만 신령한 반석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동시에 물 없는 지옥의 고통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언약을 지키지 않고 선지자를 배신할 때 그런 고통이 오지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서면 지옥의 고통이 축복으로 바뀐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부 환영 및 인사는 명예회장 송정현 장로의 사회로 시작하여 회장 이강복 장로가 대회사를 전했습니다.
이제들도 기도가 또 다음 가지 이어져서 한가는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이 장로는 대회사에서 어렵고 힘들었지만 해야 할 일이어서 지금까지 달려왔다면서 합동 전 장년이 총회와 장로들의 위상을 세우는데 하나의 획을 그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합친다는 이야기도 있고 목사님의 설교가 아니면 설교하지 말라는 이야기도 하고 또 이러한 영향을 많이 받아서 오늘도 꼭 오셔야 한다고 하신 분들이 그런 것 때문에 안 오신 분들도 한두 분 계십니다.
또한 이 장로는 우리 모두 서로 협력하여 선한 사업을 하고 선교에 앞장서는 데 중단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나아가자고 당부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이런 걸 개의치 않고 우리의 해야 할 일을 나가겠습니다. 저희들은 여러 가지 합동장로 이름
이어 증경부총회장 신수희 장로는 두 번째 수련회를 보니까 큰 성장과 발전을 했다고 격려했으며 함동노회장 문윤수 목사는 합동 전 장년에 모세의 축복이 임하길 바란다고 축복했습니다.
축사에 나선 서북지역 노회협의회 회장 고영기 목사는 합동 전장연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른 역할을 잘 감당하여 총회와 한국교회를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해달라고 축복했습니다. 수도권 장로회 증경회장 이광희 장로는 지금까지 회장과 임원들이 열심히 활동하여 연합회가 성장한 것을 축하했습니다. 총무 표유현 장로는 광고에서 제백삼 회 총회 선거에 나서는 예비후보 강태구 목사, 김종준 목사, 정창수 목사 등을 소개한 후 장대영 목사의 축도로 순서를 마쳤습니다. 한편 합동전장연은 창립 이 주년 만에 전국 규모의 수련회를 두 차례나 치르면서 농어촌 봉사, 해외 선교, 군 선교, 의료 선교 등을 왕성하게 행하며 교단 내 장로들의 연합단체로 견고히 섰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수련회를 진행하면서 합동 전장연 관계자들은 교단 지도자들과 전국 장로연합회에 대한 서운함을 표하여 주목을 끌었습니다. 일부 교단 지도자들이 행사 순서를 거부하거나 순서를 맡은 교단 지도자들이 불참한 사태가 벌어졌기 때문인 것으로 관측됩니다. 심지어 전국 장로회 연합회 관계자의 압력이 있었다는 소문이 나돌면서 수련회를 준비한 임원들에게 영적 잔치를 어둡게 하는 요인이 되기도 했다는 후문이 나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동 전장연 관계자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중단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나아가자면서 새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크리스천 포커스 송삼용 목사입니다.